여기는 동두천 어린이 박물관. 즐거움이 넘쳐나서 시간 가는 줄 모르는 곳. 스릴 만점의 왕방산 엠티비 체험단지와 흥미진진한 놀자숲까지. 동두천, 얼마나 알고 있으세요? 아는 만큼 즐거움이 보입니다.
동두천시가 이십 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공직자를 대상으로 안보교육을 실시해 올바른 국가관과 안보관을 함양시켰습니다. 두드림 희망센터에서 중고등학생 여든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칠 청소년 자원봉사 서머스쿨 개강식이 열렸습니다. 범죄자 신상공개 찬반을 주제로 제십사 회 전국 고교생 자유공감 토론대회 예선이 개최됐습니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넷째 주 두드림 주간 뉴스입니다. 동두천의 여름이 후끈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연일 기온이 상승하면서 폭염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칠월의 마지막 주간 뉴스는 동두천의 휴가지 왕방계곡의 시원한 물소리로 문을 열겠습니다. 최근 방송에도 출연한 유명 탈북자가 돌연 재입북해 북한 대남선전방송에 등장했었죠. 갈수록 교묘하게 펼쳐지는 북한의 공작활동 속에서 공직자를 대상으로 한 안보교육이 시청 대회의실에서 실시됐습니다. 동두천시는 지난 이십 일 동두천시청 대회의실에서 공직자를 대상으로 한 안보교육을 실시했습니다. 본 교육은 북한 실상과 우리 안보의 중요성을 주제로 진행됐으며 채널에이 이제 만나러 갑니다에 출연 중인 조찬양 강사가 강의를 맡았습니다. 이번 안보교육은 거듭되는 북한의 대남 공작 속에서 공직자들의 올바른 국가관과 안보관을 함양시키고자 실시됐습니다. 공부로 할 일이 많은 방학이지만 누군가를 위해 땀 흘리고 의미 있는 방학을 보내고자 하는 학생들이 자원봉사센터에 모였습니다. 이곳에서 이천십칠 청소년 자원봉사 서머스쿨 개강식이 열렸는데요. 현장으로 가봅니다. 동두천시 종합자원봉사센터는 이십사 일 두드림 희망센터에서 중고등학생 팔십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칠 청소년 자원봉사 서머스쿨 개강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서머스쿨은 오는 칠월 이십사 일 개강식을 시작으로 팔월 오일까지 총 이십일 회에 걸쳐 자원봉사 기본교육, 캠페인, 팀빌딩, 게릴라 가드닝, 껌그림, 발마사지, 환경정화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진행됩니다.
오세창 시장은 인사말에서 최근 개인 이기주의와 사회 문제가 늘어나는 가운데 자원봉사를 통해 올바른 인성을 가지고 자신의 재능과 힘, 기쁨을 지역사회 어두운 곳에 나눌 수 있는 참된 리더가 되어주길 바란다며 참여 학생들을 격려했습니다. 범죄자 신상공개 찬반을 주제로 제십사 회 전국 고교생 자유공감 토론대회 예선이 개최됐습니다. 본 예선에서 우승한 팀과 준우승한 팀은 동두천시 대표로 경기도 예선대회에 출전할 예정입니다. 한국자유총연맹 동두천시지회는 지난 이십사 일 시청 상황실에서 관내 고등학생들이 참여한 가운데 범죄자 신상공개 확대해야 하는가라는 논제로 제십사 회 전국고교생 자유공감 토론대회 동두천시 예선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대회는 학교 대표 고등학생 두 명씩 한 개 팀으로 총 여덟 개 팀이 찬성 반대 입장으로 나뉘어 토너먼트 형식으로 진행됐습니다. 대회 심사 결과 동두천고등학교 김태연, 백영민 학생이 최종 우승하였고 동두천 외국어고등학교 김민현, 유호준 학생이 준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우승 및 준우승팀은 동두천시 대표로 경기도 예선대회에 출전할 예정입니다. 팔월 오일 네 시 보산 관광특구 K락거리에서 동두천 락페스티벌이 열립니다. 장미여관, 김경호, 백두산, 홍경민 등 다양한 가수들의 공연이 펼쳐질 예정이니까요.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두드림 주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